번의 정답은 십이가 정답이고, 자, 다섯 개의 문자 A, A, B, C, C를 일렬로 나열할 때 A와 A 사이에 홀수개의 문자가 놓이도록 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네. 그럼 A와 A 사이에 홀수개가 들어가야 되니까 하나 들어가거나 아니면 세 개 들어가거나, 다섯 개밖에 없으니까. 그럼 A, A 사이에 홀수 한, 아, 한 개가 들어가는 거 A, A 제외하고 B 아니면 C가 들어갈 수 있지. 그래서 B 들어갈 때랑 C 들어갈 때랑 두 개로 나눠. 그리고 얘를 한 묶음으로 보는 거야. A, A 사이에 B 들어가면 C, C 남잖아. 그리고 배열을 해주면 세 개를 나열을 하는데 같은 게 두 개 있는 거야. 그래서 삼 팩, 이 팩, 세 가지. A 사이에 C가 들어가면 남은 게 A, C, 아, B, C가 남겠지. 남은 게. C가 두 개니까. 그리고 배열해주면 얘는 한 덩어리로 움직이니까 다 다른 게 돼서 삼 팩, 여섯 가지. 그 다음 A, A 사이에 세 개가 들어가는 건 B, C, C가 들어갈 수 있는 거지. 양 끝에 A 놓고 가운데 세 개 배열하는 거. 삼 팩 나누기 이 팩. 그래서 세 개. 다 더해주면 열두 가지다라는 거죠.